아저씨 안녕? 아저씨 안녕? 건책이 승부를 걸었다. 아, 필요없는 포켓몬 있어요? 아, 독 걸렸지? 아, 맞다. 나중에 짬을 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신다니까 뭐 받아야지. 어, 진짜요? 샤크니, 어우 씨. 혹시 고래왕도 있나요? 고래왕? 아, 옷 갈아입기 피카츄. 피카츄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근데? 또 꼬마돌. 아, 그대로 써, 그대로. 사십칠 렙이에요? 사십칠 렙이면은 내가 못 쓰겠네. 디안시 조우다. <laughs> 주시면 제가 감사히 받죠. 어, 얘들 케이블카 막아놨네? 이런 씨, 그지 같은 것들이. 야, 너희 뭐야? 고래왕이나 샤크니야 주세요. <laughs> 어떠냐, 나 승부지 않겠나? 우하하. 좋아, 좋아, 좋아. 또 둔타요. 둔타가 방어체계가 좋나? 아, 안 바꾸고 싸울 수 있을라나? 자, 두 번 치기. 오케이, 좋아. 예, 끝나고 교체합시다, 우리. 샤크냐가 고래왕이 그 헤엄칠 때 특수 모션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알통몬 포켓몬을 교체한다. 알통몬이야. 스왈로로 상대주지. 캐스풍이요? 아니, 뭐 캐스풍까지는 필요 없고요. 저는 고래왕이나 샤크냐 주시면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제비반환! 아우씨, 효과가 짱이요. 안녕. 샤크랑 고래왕 랩이 어떻게 돼요? 근데? 어? 아, 좋아. 꼬마돌 진화. 따꾸리, 따꾸리야 대구리야 이거. 옹예, 옹예, 팔 네 개. 대구리. 그럼 대구리를 빼야 되나? 누굴 빼지? 짜자자짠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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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등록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항공님 안녕하세요. 아, 화면 스킨이요? 이거는 포토샵으로 만지시면은 금방 만드실 수 있으세요. 그냥 제가 다 공식 후원 가서 다 갖고 온 겁니다. 제가 하단은 꾸민 거고요. 포토샵을 하실 줄 아셔야 되는데. 안녕? <laughs> 미트님, 아, 알 까시는데 또 그런 다 별로 못 가는구나. 아. 이따 나중에. 네. 불꽃 새끼 여기는 또 뭐 하는 데야? 어, 못 미네? 아, 관장을 만나야 되지? 아, 잠깐만. 야생 코토스가 나왔다! 아우. 여기는 불이 주니까, 아, 물포로 갔다가 정상, 정상으로 놔야 되겠다, 이거. 잠깐만. 어? 로토무? 아, 로토무 좋죠, 로토무. 얘 뭐야? 어이씨, 이놈 보소. 아, 내 피 없어.
뭐 나중에 언제든지 시간이 있으니까요. 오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삼십일. 어? 벌크업! 벌크업. 잠깐만, 벌크업? 공방 올린다. 공방, 공방. 정각칼 버릴까? 성공기인데, 아, 와시, 아, 버리자. 성공기 버려. 잠깐만, 이게 내가 괴력을 사용하려면 배지가 있어야 한다 그러더라고요. 해봤자 못 쓰는 거죠, 어차피. 로토무 뭐 일단 급한 건 아니니까요. 뭐 로토무를 언제 봤지? 근데 로토무도 진화를 하나요, 근데? 워시 로토무인가? 그런 애들은 어떻게 받는 거야? 그라이나? 어이씨. 아, 근데 포켓몬 센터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어, 뭐야 이거? 아, 폼 체인지가 가능해요, 로토무가? 로토무 폼 체인지라. 아, 그 한 번 변, 한 번 변하면 끝나는 거죠? 다 바꿀 수 있나 또? 아, 잠깐만, 죽겠어 이러다가. 독을 회복한다. 어, 좋아. 열매가 이럴 때 쓰이는구만. 어, 상처약. 한 번 더. 좋아.
어? 방금 뭔가 나온 것 같은데? Good. 어, 여기다. 아! 아, 진짜! 아, 컨트롤이 안 되지, 근데. <laughs> 이거. 백십일 번 도로. 아, 모래바람 때문에 못 지나가는구나, 저기는. 로토무, 로토무. 썬더라이. 완전 도마뱀처럼 생겨서 도마뱀. 썬더라이, 썬더라이, 썬더라이. 정광석화로 지금 덤비겠다는 거야? 어우, 이제 살았네? 한 번 더. 자, 여러분 가시기 전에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바일 분들은 화면 한번 클릭하시고 엄지손가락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공이? 아공이. 나도 아공이다. 아공이. 안녕 아공이. 같은 아공끼리 한번 붙어보자고. 용의 파동! 안녕 아공이. 마크탕. 마크탕이 격투니까 교체합시다. 우리의 유일한 비행 포켓몬. 라티아스 먹을 때까지 어쩔 수 없지. 제비와나. 아야. 어이씨, 어이가 없네 이거. 나 화력 갑이야. 왜 이래? 웅비가 승부에 이겼다. 안녕. 오, 천이백 원. 돈 많이 주네.
어, 뭐야? 음, 난다. 이거 냄새가 나는데 최고의 로망의 향기야. 역시 그거군. 확실한 비밀 포인트야. 이 안에는 맹렬하게 슈퍼한 그것을 만들기 위한 스페이스가 충분히 펼쳐져 있겠지. 비밀 공간인가? 요 포켓몬 트레이너, 나에게 무슨 일인가? 엥? 부르지 않았다고? 이봐 이봐, 기왕 만났으니까 상할 거 없어. 그러니까 hello다. 나는 성한. 하나지방 출신의 스물다섯 살. 지하를 찾아 떠난 지 벌써 십이 년. 꿈을 찾아 방랑. 나는 나만의 장소를 찾고 있지. 그래, 이름하여 슈퍼 비밀기지를 만들기 위해 호연지방 여행을 하고 있어. 아, 얘가 비밀기지 주는구나. 너 설마 비밀기지를 모른다고 하지 않겠지? 음, 그런 인생은 슬프고. 여기서 내가 한 수 가르쳐주겠어. 잘 들어. 비밀기지란 건 한마디로 하자면 그거야. 최고의 로망. 음, 자세히 설명하면 뭐 동료만 모이는 best place란 말이지. 어때? 최고 로망이지? 좋은 기회니까 만드는 방법도 배우자. 먼저 이걸 받아. 비밀의 힘. 이걸로 하는 거야? 아, 숨겨진 장소 있고. 그래, 이게 바로 이게 비밀 포인트. 지금이라도 나무 동굴이 떨어질 것 같은 여기에서 비밀의 힘을 쓰는 거야. 뭐야? 단단하지? 비밀 포인트 입구를 만드는 거야. 이거 비밀 기지로의 첫걸음 절대 잊지 말라고. 여기가 저의 my place죠? My place. 오. 이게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군데가 있구나. 메르클리, 하나 더 좋은 걸 가르쳐줄게. 기쁠 때는 기쁨을 말로 표현하면 힘이 난다고. 이봐, 말해줘봐. 넌 기쁠 때 어떤 말을 쓰지? 아싸. 나도 아싸. 쉬, 좋군. 아싸. 왜 이런 걸 물어보냐고? 당연하잖아. 너의 미래의 기쁨이 정말로 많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비밀기지라는 건 해피한 로망을 모두에게 주는 장소라고. 자, 여기는 비밀기지 만들 수 있는데 이 모양이라면 반드시 너에게 최고의 비밀기지가 될 거야. 그러니까 이 장소는 너에게 양보하지. 비밀기지가 그냥 뭐 딱히 그냥 꾸미는 용도 아닌가요, 그냥?
모양 바꾸기 굿즈를 꺼내 배치하는 거다. 오. 뭐 좀 복잡하네. 저게 피씨야. 나중에 피씨에서 모양 바꾸기를 선택하고 마음에 드는 굿즈를 배치하도록 해. 좋아, 이 굿즈를 너에게 주지. 성환에게 모양 바꾸기 굿즈를 받았다. 아, 다른 사람 비밀기지 발견은 꼭 안에 들어간다. 음. 뭐 자세한 건 다 함께 우선은 비밀기지 라이프를 즐겨줘. 남의 친구 집에 비밀기지 가는 게 핵심이군요, 이건. 안녕, 아저씨. 건방호시티 비밀기지 길드. 뭐 일단 비밀기지는 나중에 하고요. 일단 나는 스토리를 진행할 거야. 어? 뭔가 템이 있을 듯한 느낌이 드는데? 뭐하는 방이야? 할머니 안녕? 템 줘, 템. 아니 아니 자네 포켓몬 지쳐있는 것 같구만. 괜찮으면 쉬었다가 가시게나. 어, 정말요? 네, 로토무. 폼 체인지 로토무. 뭐야 이거? 로토무는 워시 로토무가 대세 아닌가 요즘에? 이거 뭐야 계속 쉬어 이거? 저 갈게요. 아니요? 됐어요. 피 다 찼지? 어, 다 찼다. 좋아. 테오키스 폼 체인지 어디서 하나요? 나는 일단 테오키스를 먹고 나서 얘기를 해주고 싶어. <laughs> 복분 열매를 땄다. 나도 테오키스 나나 열매를 땄다. 테오키스는 아 테오키스가 마지막 보스 아니에요, 보스. 델타 시나리오의 마지막 보스. 매일 물을 줬더니 꽃이 많이 피었어. 나무 열매도 많이 생겼어. 이거 줄게. 라지 열매를 먹었다. 세탁기가 물인가요?
물이 뭐죠, 물? 레인지? 어이, 어, 마리아, 여기 이쁘네. 아, 세탁기 물 맞구나. 저는 세탁기로 부탁드릴게요. 세탁기. 세탁기. 피그 점프? 뭐야 이거? 얘 뭐니? 노말이야? 어이, 별로 안 까지네? 물이 아니네? 아, 뭐야 얘. 아, 젠장. 아, 이상한 픽 걸렸어. 제발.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예. 좋아. 좋아. 입치트. 아우. 입치트 그대로 싸운다. 입치트도 불이 작살. 입치트도 니트로로 조집시다. 대라, 대라. 아! 이런 씨. 뭐야. 특방, 아, 특방 괜찮아. 특방 괜찮아. 쟤는 물리공인데 뭐 특방을 떨고 있어. 아야! 어? <laughs> 미치겠네 이거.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바꿉시다 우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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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하. 그래 이거지 이거. 안녕 말이야 강한 트레이너님. 어, 아까 왔던 데고 여기는. 요양 가볼까? 나에게는 자전거가 있으니까. 오케이. 피피에이드를 먹었다. 좋아. 뭐? 어라, 이런 데서 뭐 하는 거니? 너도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거야? 이 아저씨 어떻게 올라갔지 여기까지? 오, 직구리! 야, 진화시켰네. 두 번 차기! 노말 주제. 안녕 노말. 효과가 굉장했다.
미트님 세탁기 준비되면은 말씀해주세요. 어, 완료? 오케이 오케이. 세탁기 받으러 가야지. 헤헤 헤헤. 대, 대. 세탁기를 받으러 가봅시다. 세탁기. 아, 얘 아니고. 세탁기를 받으러 갑시다. 어, 인터넷 켜주세요, 빨리. 빨리 켜주세요. 아, 현기증 날 것 같아. 빨리. 어머, 네 포켓몬 상당히 강해 보여. 상대를 해주지 않겠니? 어, 들어오셨네. 잠깐만요. 트레이너 마리아가 승부를 걸었다. 갈모매, 갈모매, 갈모매. 어, 이거 최악인데 이거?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이럴 땐 벌크업을 해서 격투로 조지는 거지. 두 번 차기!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효과는 별로지만 뭐. 어우, 대고리 레벨 이십육이야, 씨. 아공 이십칠. 둔타. 포켓몬을 교체한다. 둔타면 갸라도스로. 포켓몬방에 민트티비 만남 보는 듯해요. 교환 신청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얘는 물 포켓몬인데 물기술이 없네? 용의 분노. 용의 분노. 아이쿠. 얘네 물 포켓몬인데 왜 물기술이 없을까? 한 번 더. 랄토스 잡아서 엘레이드 진화해볼까요? 엘레이드가 로즐리아? 아, 교체 교체 교체. 렙업을 해야지 엘레이드 되는 건가?
로젤리아는 불이지? 안녕. 네, 키드님 안녕하세요. 효과가 굉장했다. 어, 탑대님, 어, 닌텐도 디에스는 어떻게 방송하나요? 이건 따로 장비를 사셔야 돼요. 여유를 좀 찾은 뒤에. 야! 안녕 보미. 여기까지 정말 먼 길이었어. 힘들어서 여기서 좀 쉬고 있었어. 메르클리 포켓몬도 많이 힘든가봐. 내가 건강해줄게. <laughs> 얘는 포켓몬 센터요. 만나기만 하면 피를 채워줘. 포켓몬이 회복되었다. 완전히 괜찮아졌어. 이제부터 공박석 박사라는 분을 만나러 가는데 그 박사님 운석 연구로 엄청 유명하신 분이야. 아, 운석 포켓몬. 단풍마을까지 아마 얼마 안 남았을 테니까 조금 더 힘내자. 로토무 레벨 일인데 어떻게 써요 이거 지금. 잠깐. 어, 잠깐만. 어, 진짜 잠깐, 마을인가 이거? 어, 키드님 친코를 갖다가 제가 일단 해드리고요.